자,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요, 간병비, 개호비인데 이것이 가족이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개인 간병을 쓰는 경우도 있고 또는 공동 간병을 쓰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 보험회사에서는 어떤 식으로 지급이 되고 또 소송 시에는 이런 간병비 개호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산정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보험회사의 규정을 한번 간단히 살펴볼까요? 보험회사에는 간병비 개호비에 대한 규정을 따로 정하고 있는데, 일단 부상급수가 상해급수가 일 급급, 일 급부터 오 급까지 해당되는 경우에서는 간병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 급부터 이 급까지 만약에 상해급수가 해당되면은 두 달간 간병비를 지급하고 있고요. 삼 급, 사 급은 한 달간, 그 다음에 오 급은 보름치의 간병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순수한 이건 간병비, 그러니까 부상을 심한 경우에 있어서 상해급수가 높은 그런 부상을 입었으면은 당연히 일정 기간 동안은 간병이 필요한데, 그 간병비를 지급하는 것이 한 두 달 정도의 비용 정도 같으면은 상해급수 일 급 환자 같으면 그 정도는 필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으로 해서 간병비 지원을 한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 그런 단순한 부상보다는 훨씬 더 중상의 심한 부상을 입어서 평생 간병이 필요한 그런 환자들, 평생 개호가 필요한 환자인 경우에 똑같이 적용하나 이렇지 않습니다. 별도의 약관에는 규정을 정하고 있는데 이것이 아주 보험회사에서는 실제로 유명무실할 정도의 제대로 사용을 못할 정도의 엄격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가정간호비라는 규정을 정하고 있는데요. 이 가정간호비를 인정받으려면은 두부 손상인 경우에서는 완전 식물인간, 식물인간 상태를 벗어난 상태는 해당이 안 됩니다. 완전 식물인간인 경우나 또는 척추 손상을 해가 사지마비인데 이거는 완전 사지마비, 손이나 다리를 완전히 못 쓰는 완전 사지마비인 경우에 있어서만 가정간호비를 인정하고 있고, 그 외에 뭐 정신적 치매 환자라든지 또는 사지마비인데 하지는 완전 마비인데 상지는 불완전 마비라든지 또는 식물인간을 상태를 완전히 조금 벗어난 상태, 사람을 알아보고 조금 움직인 상태, 이런 환자들은 가정간호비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약관상에는 사실 가정간호비가 개호비란 과 똑같은 용어로 쓰이는데, 간병비는 말씀드린 상해급수에 따라서 인정되지만은 가정간호비 실질적으로 평생 불구의 상태에 대한 그런 개호 환자인 경우에서는 제대로 인정이 안 된다는 것이 약관의 규정입니다. 반면에 소송 시는 실제로 개호가 필요한 상태에 대한 걸 가지고 개호 시간과 개호인수를 정하고 있습니다. 감정의사의 개호가 필요하다는 하는 소견만 있으면은 법원에서 그 환자에 대해서 감정을 토대로 해가지고 일 인, 일 점 오 인, 뭐 식물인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이 인까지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또는 영 점 오 인 이렇게 인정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개업이 있어서 하나 이제 유의할 점, 쟁점이 된 사항이 뭐냐면은 기왕 개호란 것이 있고 향후 개호란 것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간병이 필요한 경우가 가족이 간병할 수도 있고 또는 개인 간병할 수도 있고 공동 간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족이 간병한 경우에는 돈이 전혀 안, 하나도 안 들죠.
개인 간병은 개인 간병비에 들고 공동간병은 공동간병 비용이 보통 한 간병에 한 사람이 세 명 내지 한 네다섯 명 정도를 간병을 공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보통 간병 비용 지출이 한 달에 한 백여만 정도 이제 간병 비용을 지급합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 기간 중에, 삼 년도 코로나 기간 중에는 지금은 이제 코로나 완화돼서 이제 방문이라든지 면회 가능하지만 그전에는 방문 면회가 안 됐었기 때문에 요양병원 같은 데서는 병원 자체 내 규정에 있어서 공동간병을 의무적으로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가족이 간병하셔도 간병이 안 됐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발생된 비용이 백만 원밖에 안 들었다. 자, 그럼 보험회사 입장에서 주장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간병이 필요한 환자를 맞지만은 발생된 비용 자체가 공동간병밖에 안 썼기 때문에 그 비용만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느냐. 또는 가족이 간병한 경우에 있어서는 가족 간병한 건 돈이 안 들었는데 이거를 식물인 같은 경우에 있어서 일 점 오 이인 개호를 인정한다는 게 잘못된 거 아니냐 하는 주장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개호에 대한 부분은 소송 시에는 법원의 직권 판단에서 법원에서 직권 판단해서 하지만은 감정서를 토대로 하는데 이것이 실제 비용에 대한 부분을 참작하는데 이 기준 자체가 사실 좀 애매모호합니다. 자, 기한개호, 향후개호를 말씀드렸죠. 향후 개호는 사실은 크게 쟁점이 없습니다. 향후 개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감정서를 토대로 해가지고 법원에서 직권 판단해서 식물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가족이 간병하든 또는 개인 간병하든 공동 관계없이 일 점 오 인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그런데 기왕개호가 문제가 됩니다. 기한개호라는 것은 사고일로부터 해서 판결 시점까지에 대한 고기한까지에 대한 실제 간병 비용에 대한 부분인데, 이것이 어떤 재판부의 판결을 보면은 식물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가족이 간병한 경우에라도 향후 개호까지 여명기간 동안에 전체 개호비를 일 점 오 인으로 인정하는 분이 계신가 하면은 기한 개호까지에 대한 부분은 실제 간병을 공동간병했다든지 또는 개인 간병을 일 인 간병했으면 그 비용만 인정하고 향후 개호에 대한 부분은 일 점 오 인 인정하는 이런 이분적인 어, 판단을 하는 분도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일 문제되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치료 중 사망인 경우가 문제되는데 이 경우는 좀 엄격합니다. 예를 들어서 개호 환자가 처음부터 계속해서 판결 시점까지 개호, 개호 상태에 남는 경우에는 개호를 판단에 있어서 그대로 실제 환자 상태를 가지고 개호 판단을 기본적으로 판단하면 되는데, 치료를 받으시다가 예를 들어 사망을 했다. 중간에 한 일 년, 이 년 정도 소송 진행 중에 만약 사망했다면은 개호 환자가 처음에는 소송해가지고 개호 환자로 봤는데 사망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개호 상태를 벗어났지 않습니까? 사망보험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이때는 사고일로부터 해서 사망 시까지에 대한 이 개호비를 어떻게 인정할 것이냐. 이건 실제 발생된 비용으로 인정하는 것이 이론적으로 맞죠. 자, 그런데 그럼 가족이 간병했다. 그럼 가족이 간병했으면 간병비 지급을 안 할 것이냐? 그렇지 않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사실은 문제되는 것이 법원 입장에서는 보험회사 입장에 당연히 실제 지출된 비용으로 해서 인정하는 것이 맞다라고 주장을 당연히 하고 있고, 재판부에서도 상당히 어떤 곤란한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손해가 발생된 실제 비용이 환자가 코로나 기간 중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가족이 간병하고 싶어도 간병 자체를 할 수 있는 환경인데 공동간병을 했다 해가지고 그로 인해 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사망했다면은 개호를 가족이 간병을 했으면은 사망을 하지 않고 더 생명 연장할 수 있음에 불구하고 차단된 공간 속에서 공동간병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환자를 제대로 관리 못함으로 해가지고 사망, 생명을 단축시켰다면은 그것을 가지고 실제 발생된 비용으로 주장한다는 것은 잘못된 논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불구하고 공동간병비를 지급했기 때문에 그 비용만 인정한다. 이 논리는 잘못된 이야기죠. 그래서 재판부도 보면은 기왕개호비에 대해서도 규범적 판단을 실제 환자 상태를 보고 어떻게 지급됐던 관계없이 실제 환자 상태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판단하는 판결도 있고, 또는 실제 지출된 비용을 가지고 개인 간병에다가 가족이 같이 간병을 같이 거두는 경우에는 가족 비용까지도 인정하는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개호비는 실제적인 규범적 판단에서 환자 상태에 대한 걸 가지고 그냥 판단하는데, 기한개호비에 대한 부분은 실제 발생된 비용을 가지고 인정하는 판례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기한개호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 좀 더 유리하게 청구를 하시려면은 공동간병이든 개인간병을 쓰더라도 반드시 보호자가 수시로 간병에 대한 부분을 지원을 해서 가족이 간병을 했다는 것을 확인 형태로 하게 되면은 일 인 이상의 식물인 같은 경우는 일 인 이상의 간병비를 지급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 하는 내용을 제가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개호비에 대해서 공동간병, 가족간병 또는 개인간병에 있어서 법원에서 어떤 식으로 개호비를 인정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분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 앞으로 저희 윤앤리는 교통사고 관련된 전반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해서 많은 다양한 정보를 많이 계속 제공할 것입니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도 계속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요. 구독, 좋아요도 계속 저희들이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